네, 어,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저는 설춘환 캠퍼스의 네, 설춘환 교수입니다. 자, 오늘부터는 어, 부동산 아, 상식과 관련된 아, 육 강의 강의를 아, 스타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부동산은 아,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아, 뗄래야 뗄 수가 없는 아, 그런 부분이 아니냐. 제대로 알고 아, 투자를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측면에서 이 강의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은 제일 강 부동산 투자 워밍업 관련된 강의가 될 것 같습니다. 어, 오늘 제일 강이니까 저의 소개를 잠깐 하면, 저는 설춘환 캠퍼스의 대표, 저도 역시 이제 공부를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아, 한성대학교에서 어, 박사를 수료했고요. 아, 세종사이버대학교에서 음, 겸임교수를 하고 있고, 뭐 부동산 경매 처음 공부 등 아, 많은 책들을 또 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유튜브 설춘환 캠퍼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네이버 카페 어, 설춘환 캠퍼스 운영하고 있는데, 나중에 혹시 여러분들이 어, 궁금한 것은 이 사이트에 어, 큐 앤 에이, 수강생 큐 앤 에이 란이 있어서 질문을 해도 되겠습니다만, 좀 많은 사람들과 좋은 인연, 예, 그렇다면 저희 네이버 카페 어, 설춘환 캠퍼스에 오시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더불어서 이번 촬영도 역시 저희 동영상 사이트 어, 설춘환 캠퍼스에 예, 업로드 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여러분, 어, 이 동영상 강의와 관련된 질문은 어, 저희 설춘환 캠퍼스 어, 수강생 큐 앤 에이란에 남겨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한 이십사 시간 안에 답변을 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좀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강이니까 이 동영상은 지적재산권에 의해서 보호되는 동영상이다. 무단 복제, 아, 배포 시 형사상 처벌을 받습니다. 자, 여러분 또다시 강의에 앞서서 어, 최선을 다해서 강의하겠습니다. 정말 필요하고 알아야 될 내용만을 강의하겠습니다. 실전에서 자주 언급되는 부분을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최신의 내용을 가지고 유익하지만 재미있게 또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따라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여러분 부동산 투자 어, 완전 정복을 해야 되는데 어떤 것들을 좀 잘 알아야 할까? 먼저 여러분, 어, 제가 이제 한번 여섯 가지 정도를 한번 음, 정해봤습니다. 그래서 아, 살아가는 동안에 어, 부동산 투자를 좀 잘 하려면 어, 등기부 등본, 저희가 이제 등기사항 전부 증명서인데 그냥 등기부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등기부 정도는 좀 어, 읽고 해석할 수 있어야, 있어야 되지 않을까. 또 어, 건축물 대장이나 토지 대장도 좀 읽을 수 있, 있, 어, 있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어, 또 우리가 뭐 주택이나 또 상가나 오피스텔이나 임대차는 또 뗄래야 뗄 수 없다. 임대차에 대한 디테일. 그 다음에 또 저희가 여러분 어때요? 어, 매매도 해볼 수 있겠죠? 아파트도 사고, 뭐 토지도 사고, 상가도 사고. 그래서 아, 매매할 때는 또 어떤 것들을 또 어, 중요하게 생각해야 할까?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또 법률을 좀 알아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네. 뭐 이를테면 우리가 아, 임대차 계약이 끝났는데 아, 임차인이 안 나가. 그러면 명도소송, 아, 또는 점유이전 금지 가처분. 어, 오히려 임대인이 보증금을 안 줘. 그러면 아, 임대차 보증금 반환 청구 소송, 아, 또는 가압류, 이런 절차를 또 이해할 수 있어야만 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최소한 또 법률에 대한 개념은 좀 이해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점이 있고, 그 다음에 아무래도 부동산은 또 대출과 세금은 뗄래야 뗄 수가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아, 대출의 개략적인 어떤 개요, 또 세금의 개략적인 개요, 이런 것들을 좀 이해해야 되겠다. 마지막으로 각 부동산 종목별 어떤 좀 지역 분석, 물건 분석, 또 어떻게 해야 될 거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잘 아신다면 사실상 부동산 투자는 거의 완전하게 정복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여러분, 그래서 제가 어, 처음에 오히려 이제 이런 걸 한번 가져와 봤어요. 예, 저희 이 강의가 좀, 음, 사진을 좀 많이 가져와서 아, 많은, 어, 우리, 어, 시청자 여러분들, 아, 수강생 여러분들께서 좀 재미있게, 어, 편안하게 좀 봤으면 좋겠다. 어, 저희 이제 그 초보 부동산 투자자분들이, 어, 저한테 와서 어, 교수님, 이 건물이, 어, 오피스텔인가요? 도시형 생활주택인가요? 그렇다면 또 이것은, 어, 주택인가요? 아닌가요? 이런 질문을 또 많이 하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어, 지난번에 어떤 한 학생이 이런 사진을 찍어 왔어요. 이게 이제 강서구에 있는 사진인 건데, 교수님, 이게 오피스텔입니까? 도시형 생활주택인가요? 이런 질문을 했어요. 예, 그러면 여러분, 외관으로 봐서는 잘 모르겠다. 그죠? 이것이 정답입니다. 어, 외관으로 봐서는 잘 모르겠다. 뭐 요거는 또 이렇게 오피스텔이라고 또 기재가 돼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 실제 이게 오피스텔이라고 기재가 돼 있다라고 해서 이건 오피스텔이다, 이렇게 이해하면 안 됩니다. 네, 그런 것은 여러분 어떤 서류를 좀 봐야 되는데, 그게 뭐냐? 바로 건축물 대장입니다. 건축물 대장. 그래서 아, 이게, 어, 오피스텔이냐 도시형 생활주택이냐. 네, 여러분 보세요. 자, 건축물 대장으로 판정이 가능하다. 여러분, 건축물 대장은, 어, 우리가 이제 기본적으로, 어, 정부 이십사라고 하는 사이트에서 요거를 이제 발급받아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각 뭐 구청이나 이런데, 아, 부동산 지적과, 아, 이런 데 가서도, 아, 발급을 받아볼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여러분, 위에 있는 건축물 대장, 아, 뭐냐라고 봤더니 이거는 용도가 공동주택, 도시형 생활주택, 우리가 이, 흔히 이야기하는 뭐 대학교 앞에 원룸, 그죠? 어, 요런 것들이 통상, 어, 도시형, 어, 생활주택입니다. 그래서, 어, 건축물 대장을 보면 전유 부분이 언급되어 있고, 어, 공용 부분이 언급되어 있는데, 전유 부분이, 어, 십이 점 일구 제곱미터. 예, 그러면, 어, 면적은 십이 점 일구 제곱미터는 여러분 잘, 잘 느낌이 안 오잖아요. 솔직히 얘기하면. 어, 평이라는 말을, 어, 쓰면 안 되겠습니다만, 아, 우리는 여전히 좀 평에 익숙하다. 그러면 십이 점 일구 제곱미터니까 곱하기 영 점 삼공이오 하면은, 어, 평이 나오는 거죠. 그러면 대략, 개략적으로 약 네 평 정도가 좀 덜 되는, 아, 그런 면적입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뭐 혼자 살기에는, 아, 특별히 애로사항은 없지 않을까, 아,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아까 그런 건물이 있는데 만약에 건축물대장이 이렇게 돼 있다면 아, 그것은 도시형생활주택이다. 주택입니다, 여러분. 주택이다라고 하는 점. 반면에 그 건물에 어, 건축물대장을 발급받아봤더니 만약에 이렇게 돼 있다. 여러분 용도에 뭐라고 돼 있어요? 용도에 어, 정확하게 오피스텔. 아, 그것은 오피스텔입니다. 어, 이 오피스텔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어떠, 어때요? 네, 주택이 아닌 거죠, 그죠? 예, 주택이 아니다라고 하는 점도 이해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 건축물 대장을 통해서 어, 전유 부분, 즉 전용 면적이 몇 평 정도 되는지를 누구나 쉽게 알 수 있다라고 하는 점도 여러분 꼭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어, 정리를 한번 간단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오피스텔이 있어요. 그죠? 예. 얼마 전에 이제 후배가 어, 삼성역 앞에 어, 대림 아파텔, 예, 이걸 이제 매수해서 아, 들어갔다. 여러분 오피스텔과 아파텔은 주택이 아닙니다. 주택이 아닙니다. 네. 그런데 어, 가끔은 어, 이 오피스텔을 어, 주택수에 포함한다, 이렇게 언급을 하는 또 기사를 본 적이 있을 것 같아요. 네. 자, 내가 오피스텔, 아파텔을 하나, 둘, 세 개 갖고 있다. 자, 청약을 할 때 나는 여전히 무주택자다라고 하는 점 여러분 꼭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반면에 양도세를 납부해야 될 때, 양도세를 납부해야 될 때, 저 오피스텔하고 아파텔에 실제로 그냥 누군가 사업자 등록을 하고 어, 이를테면 상행위를 하고 있다. 예, 그러면 어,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저 오피스텔, 아파텔에 어, 누군가가 임차인 또는 소유자가 전입신고하고 실제로 주거용으로 사용하고 있다면, 양도세 계산할 때는 주거로 사용하고 있다면 아, 주택수에 포함된다라고 하는 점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해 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반면에 여러분 도시형생활주택은 말 그대로 예, 주택입니다, 여러분. 그죠? 예, 주택. 그러면 주택이냐 아니냐에 따라서 또 여러분 뭐가 많이 달라집니까? 예, 취득세가 달라집니다. 예, 취득세가 달라진다. 여러분 우리가 부동산을 취득할 때 반드시 취득세를 납부합니다. 여전히 취등록세 이렇게 표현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것은 잘못되었다. 취득세와 등록세는 어, 이를테면 통합돼서, 그죠? 그냥 취득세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예, 그래서 어, 오피스텔, 아파텔은 취득세가 사 점 육 퍼센트, 그죠? 예, 내가 뭐 삼억 원에 매수했다. 그러면 삼억 곱하기 사 점 육 퍼센트 취득세. 반면에 이제 주택은 어, 크기와 가격에 따라서 일 점 일 퍼센트부터 뭐 이를테면 삼 점 삼. 근데 뭐 도시형 생활주택 같은 경우에는 일단 아, 가격이 그죠? 예, 뭐, 아, 한 채 뭐 삼억 원이 안 되고, 예, 면적도 뭐, 어, 팔십오 제곱미터 안 되는 거니까 웬만하면, 그죠? 그래서 일 점 일 퍼센트. 예. 그러니까 만약에 여러분 제가, 어, 오피스텔을 만약에 삼억 원에 매수했다. 예, 그러면 취득세는 거의 뭐 천오백만 원 정도까지 가는 거잖아요. 그죠? 한 천오백만 원 정도까지 간다. 반면에 도시형 생활주택은 내가 만약에 삼억 원에 매수했다. 그러면 삼백삼십만 원만 납부하는 면 되는 거니까, 그죠? 예, 취득세가 훨씬 더, 그죠? 예, 저렴하다라고 하는 점도 여러분 꼭 기억을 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어, 우리가 이제 부동산 초보자분들이 어, 재개발, 재건축 또는 가끔은 리모델링, 아, 이 차이를 잘 이해를 못하겠다, 이렇게 어, 질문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한 방에 끝나는 건데 저희가 뭐 법률적으로 너무 디테일하게 알 필요는 없고, 아, 이런 걸 재개발이라고 하는 거구나, 이런 것을 재건축, 이런 것을 리모델링이라고 하는 거구나 라고 하는 점 정도만 이해한다면 저는 충분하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먼저 여러분 재개발입니다. 재개발. 자, 일단 재개발은 주거 환경이 낙후된 지역에 도로와 상하수도 등, 예, 기반 시설을 새로 정비하고 주택을 신축하는 것이다. 핵심은 뭐예요, 여러분? 기반 시설을 새로 정비한다. 네, 무슨 말이냐? 이를테면 여러분 우리가 대표적으로 재개발은 어디냐면 약간 뭐 산동네, 달동네, 그죠? 어, 도로도 좁아, 그죠? 예, 상하수도 약간 열악해 등등, 학교도 없어 뭐 등등, 그죠? 예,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그런 부분들, 그죠? 예, 그래서 어, 그런 데는 일단 어, 그림을 새로 그리는 거죠, 여러분, 그죠? 예, 이를테면 한남 뉴타운, 그러면 한강에서부터 약간 언더레이션, 도로도 되게 좁고 좁고 막 이러잖아요, 여러분, 그죠? 차도 다니기 어려운데 그런 데를 구역을 정해서 싹 쓸어버리고 도로도 널찍 널찍 널찍하게, 그죠? 뭐 상하수도, 그다음에 학교, 뭐 이를테면 기반시설 충분히 놓은, 놓은 다음에 아파트를 새 걸로 짓는다. 그런 것을 우리가 재개발이라고 하고, 기본적으로 재개발은 여러분 공공사업이다라고 하는 점도 있습니다. 그래서 일명 어, 수용권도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반면에 이제 요즘에 아파트 하면 많이 또 이슈가 되는 게 뭐예요, 여러분? 바로 어, 재건축입니다. 그죠? 음, 재건축. 재건축은 노후 주택을 철거하고 주택을 신축하는 겁니다. 그러면 재개, 어, 재개발과 재건축은 차이가 뭐냐? 바로 어, 재개발과 다른 점은 기반시설이 양호하다라고 하는 점이다. 이를테면 여러분 이런 거잖아요. 아까 제가 얘기한 것처럼 뭐 옛날에 뭐 미아리, 지금 뭐 한남 뉴타운 이런 데, 그죠? 예, 이런 데는 어, 기반시설이 어, 완벽하지 않습니다. 예, 차 하나 가기도 도로가 좁아요, 여러분, 그죠? 예, 반면에 재건축은 예, 일단 도로나 이런 것들은 널찍널찍해요. 그죠? 예, 이를테면 뭐, 어, 선릉역 앞에, 강남역 앞에 다 좋잖아요, 여러분, 그죠? 예, 근데 그냥 아파트만 오래됐어. 그래서, 어, 철거하고 새로 지어야 돼. 그것을 우리가 재건축이다, 이렇게 이해하면 될 것 같고요. 재건축은 민간 주택 사업이고요. 기본적으로 준공 후 삼십 년 이상이 된 주택에 대해서만 아, 재건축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점. 어, 과거에는 이게 사십 년이었다가 어, 삼십 년으로 줄었다가 다시 부동산 경기가 너무 과열되니까 사십 년으로 늘리려고 하니까 기존에 이런 걸 보고 매수했던 사람들이 강력하게 저항하는 거죠. 야, 나 삼십 년 보고 이거 샀는데, 어, 사십 년 늘리면 안 된다. 그랬더니 정부도 약간 한 발짝 후퇴. 그러나 완전히 후퇴한 건 아니고, 그래 삼십 년 하겠다. 그러나 안전진단을 좀 강화하겠다. 어찌 보면 약간, 아, 좀 더, 어, 너무너무 빨리빨리 짓지 말고 좀 더 약간, 아, 시간을 끌게 하는 그런 측면도 있었다. 이렇게 정리하면 좋을 것 같고요. 반면에 이제 리모델링은 건축물의 노후화, 억제 또는 기능 향상을 위해 대수선하거나 일부 증축하는 행위다. 어, 사실 이제 우리가 여러분 일산이나 분당에 가면 재건축을 하기에는 별로 수익성이 없어요. 그죠? 어, 재건축을 하기에는 별로 수익성이 없어. 근데 또 건물은 좀 오래되고 좀 약간, 아, 가격은 좀 너무 좀 그래. 또 약간 신축에 대한 열망이 있어요. 그죠? 예, 그런 것들. 그래서 준공 후에 아, 십오 년 이상이 된 주택들은 아, 재, 어, 재건축 아니고 리모델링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점. 그죠? 예. 그러니까 여러분 통상은 재건축은 어때요, 여러분? 재건축은 그냥 모두 철거하는 거잖아요. 철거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아파트 단지 안에 아무것도 없어. 예. 다시 다 철거하고 지하 이럴 때는 주차장 뚫고, 아, 그 다음에 건물을 시작하는 데 반해서 리모델링은 여러분 건물을 완전 철거하지 않는 거죠. 예, 뼈대는 그대로 놔두고, 그죠? 예, 뼈대는 그대로 놔두고 이제 외관만, 예, 새로 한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